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그녀가 죽었다 연출을 맡은 김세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여기가 무대인사 마지막 관인데요. 여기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정말 재밌게 만들었다고 자신하는데 혹시 관객분들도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주변에 많은 입소문과 홍보 같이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신혜선 배우부터 소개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소라 역을 맡은 신혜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날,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오늘 개봉 첫날이고 여기가 저희 오늘 무대 인사 마지막 관이거든요. 저희 기대도 많이 되고 설레기도 하고 긴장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힘 받아가고요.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요한입니다. 저희 영화 정말 재밌거든요. 재밌게 보시고 귀한 시간 내주셨잖아요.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홍보 부탁드립니다. 홍보해주세요. 제발요. 건강하시고 비 오는 날 귀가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제가 이제 무대 인사 많이 하고 마지막에 막 굉장히 익숙해졌는데 일단 카메라를 켜셨으면은 셀카에서 셀카 타이머는 이렇게 지워주시고 <laughs> 그러면은 빨리빨리 사진을 찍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희 감독이랑 배우분들이 준비한 소정의 기념품이 있는데 다 드릴 수는 없고 저희 이 감독과 배우분들이 생각한 상황에 맞는 조건에 맞는 분이 계시면 드리고 사진 열심히 찍겠습니다.
아, 네. 일단 제가 89년생이라 혹시 89년생 분 계세요? 네. 제일 먼저 손 드신 분께 가겠습니다.
저기 맨 끝에 아버님이랑 같이 오신 거예요? 부모님이랑? 네, 지금 들어보시는 분. 네, 네, 맞아요. 저기, 네. 하늘 색깔 셔츠. 네, 맞아요. 네. 부모님이랑 같이 오신 거예요? 네, 저 커플님께 드리겠습니다.
멀리서 봐서 너무 멀리서 봐서. 아, 제가 갈게요.
네, 저는 그 요한 오빠 오늘 무대인사 고생하셨어요. 이렇게 오늘 예, 드리겠습니다.
자, 배우들도 올라갔으면 내려오게 하지 말고 사진 열심히 찍고, 네, 같이 즐겁게, 네, 자리에 앉아서 대신 환호성을 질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배우가 알고 찾아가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극장은 자, 시간 관계상 배우분들 조금만 더 빨리 움직여주세요.
죄송해요, 지금 죄송해요. 시간 때문에 죄송해요.
자, 그러면 배우분들은 영화를 같이 보고 저희가 되지 않을까요? 자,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영화가 곧 시작될 예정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일히 환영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영화가 곧 시작하니까요. 이제 핸드폰은 무음으로 해주시고 영화 정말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후기와 골든 에그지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인사 후퇴정하겠습니다. 전체 인사 감사합니다.